교육 전문가 교육학 박사 박상수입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가 반드시 알아야 할 매우 중요한 주제를 다루겠습니다. 바로 기후위기에 우리가 왜 대처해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기후위기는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우리 눈앞에 닥친 현실이며 생존을 위협하는 문제입니다. 지구온난화는 극심한 기상이변을 초래하고 생태계를 파괴하며 우리의 식량 공급마저 위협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는 생물 다양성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벌, 나비, 새와 같은 수많은 생물들이 서식지를 잃고 멸종 위기에 놓였습니다. 이들의 감소는 우리가 먹는 식량의 생산량 감소로 이어집니다. 가뭄, 홍수, 폭염은 농작물 재배를 어렵게 만들고 쌀과 밀과 같은 주요 식량 작물의 수확량을 감소시킵니다. 이로 인해 식량 가격이 상승하고 전 세계적으로 기아를 더욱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기후위기는 단순히 환경 문제에 그치지 않습니다. 인간의 생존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우리가 지금 행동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미래는 암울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기후위기에 대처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탄소 배출을 줄이고 자연을 보호하며 지속 가능한 소비를 실천해야 합니다. 작은 행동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후위기에 대처하는 것은 단순히 환경을 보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명, 그리고 미래 세대의 생명을 지키는 일입니다. 감사합니다.